네, 이십일 학년도 구월 모의평가 삼 번 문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의 진화 단계를 얘기하고 있고 에이치알도를 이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에이치알도 중에서 기역 같은 경우는 우리 초거성이라던가 아니면 적색거성을 의미하고 있고요. 니은은 주계열성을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디귿은 백색 왜성을 얘기를 하네요. 자, 가나 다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생의 대부분을 산다. 그리고 정역학 평형 상태로 일정, 별의 크기가 일정하다. 얘가 바로 주계열성에 대한 내용이죠. 그래서 니은, 니은이 바로 여기에 해당한다. 자, 주계열성을 벗어나서요. 그 다음에 무거운 원소들이 점점 점점 만들어진다. 이게 바로 초거성과 적색거성의 내용이죠. 기역에 대한 내용. 자, 질량이 비슷한 별인데 최종 진화 단계의 별이다. 최종 진화 단계. 그 다음에 바깥층은 우주공간으로 나갔고, 그 다음 마지막 중간층에 중심 핵만 남아있는 상태, 백색 왜성을 얘기를 합니다. 디귿의 상태. 서로서로 연결이 된다는 것. 자, 이곳을 연결을 하면 정답은 몇 번이 되냐면 이 번이 되겠네요.